안녕하세요. 네, 백으로 대구 시작하겠습니다. 날일자. 와, 이 수가 또 나오네요. 이거는 집 짓기 싫다는 뜻이죠. 이거는 무난하게 두 칸을 벌리는 게 음, 가장 좋습니다. 지금 미리 하나 들여다보고 네, 뛰어나갈게요. 이 돌만 몰리죠. 아, 그렇게. 이거 째는 대응법을 알고 있을까요? 째봅니다. 아, 그렇게요. 이거는 이 수가 악수가 됐죠. 어, 뭐야? 이 뭐죠? 이거 뚫어뻥 자세 나왔는데요. 이거는 이따가 복귀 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이 단 젖혀서 타개는 가볍게 하면 되죠. 또 한 칸 띄고 또 밀고 삼삼 들어갈게요. 자, 그렇게 이거는 축이 안 되죠, 지금. 지금은 이쪽으로는 탈출로가 없으니까 요렇게 치받으셔야 탈출이 되겠죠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이걸 두고 여기를 둬요? 이렇게 되면은 타개가 잘 됐죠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지금 끊으면 잡아서, 아, 끊으면 이렇게 둬서 안 되죠. 이을 때 일로 두나요? 음. 딸 수도 있고 그냥 따는 게 무난합니다. 나가면 또 돌려치기가 당해야 되죠. 따고. 그것은 선수가 아닙니다.
어, 사 단이랑 오 단이랑 좀 느낌이 많이 다르네요. 어, 어, 옛날 정석. 자, 지금은 요렇게 넘어가셔야 됩니다. 요렇게 넘어가면 뭐 상관없는데 요렇게 뒀을 때 이거 찝는 게 급소거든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어, 아, 그냥 이렇게 넘어갈게요. 이쪽에 가치가 작기 때문에. 아, 올인 작전입니까? 근데 이거는 잡힐 돌이 아닌데요. 이 단을 젖히고 싶은데 단수 치고 뚫어가나요? 이 단을 젖히면 단수 치고 뚫을 때 단수 치고 단수 쳐서 안 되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단수 치고 이으면 단수 치면 단수 치면 자, 이 단을 갑니다. 이쪽도 아직 많이 열죠. 흑이. 호구만 쳐놔도 될 것 같고 늘어가도 어, 요렇게 지킬까요? 자, 음, 늘고 음? 열로 단수를 치면 그렇게 쳐야 되죠. 이거는 쉽게 살았죠. 이거는 죽을 돌이 아닙니다. 그냥 붙이고 뛰겠습니다. 지금 좀 유리해 보이죠? 아닌가요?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? 지금 먼저 젖히고 단수까지 칠게요. 어, 반발. 자, 음, 그렇게요. 넘어갈게요, 그냥. 젖히고 빠지는 수는 잘 안 되겠죠? 어, 단수 치고 네, 쉽게 쉽게 정리하겠습니다. 여기 또 막아야 되는데요. 안 막아요? 그냥 복귀로 넘어갈게요.
하나, 둘, 셋,
어, 지금 반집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이게 지금 흑이 당할 때가 많거든요. 어, 지금 뭐 아직 모르겠, 반집이라고 하니까 예, 그냥 조금만 더 더 보겠습니다. 지금 잡는 맛도 있죠. 이 찝는 게 지금 급소로 보이네요. 이런 못 끊죠. 아, 거기 컸습니다. 반집밖에 안 유리합니까? 그래요? 이 먹는 것도 선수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이 집이 별로 안 날 텐데 왜 이렇게 차이가 안 나죠?
두 번 남았습니다.
흑이 여섯 집 반 유리라고 나오네요. 뭐가 잘못된 거야? <laughs> 이상한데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가는 수가 있죠. 그러면 자, 이 집만 좀 부수면은 제가 유리한 거 아닌가요?
밀고 한 번 더 밀고 다시 한 번 더 눌러볼게요. 아, 네, 백열 집 반율이죠. 음, 이게 또 잡히면 또 뭐가 바뀌나? 막으면 끊을 순 없겠, 아, 끊으면 쭉쭉 밀어버리면, 어?
하나, 둘,
쭉쭉 밀어버리면은 죽었는데요? 아, 그게 있어요? 일로 먼저 단수 치면? 일로는 못 두죠? 네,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네, 지금 열한 시 반이죠. 네, 복귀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복귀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 수가 또 나왔죠? 어, 이 수는 집을 만들기 싫다는 뜻이죠. 자, 이렇게 갈라 나왔을 때는 보통은 이렇게 대각선으로 짚었을 때 이것도 행마법인데 밀어달라는 이거죠. 자연스럽게 띄어져 나오겠다 이런 뜻인데 이렇게 째고 나온다 그러면 찌르고 막습니다. 뻗을 때 지금 이거 바로 끄는, 끊는 수는 좋지 않습니다. 이쪽, 이쪽 돌이 일로 밀고 들어가는 수도 있고 여기 밑에도 터져 있어서 잘 잡힐 돌이 아니죠. 이렇게 나오게 된다면 어, 이 흑돌만 곰마가 됩니다. 자, 보통 이럴 때는 이렇게 비껴받는 게 네, 정수라고 배웠, 배웠습니다. 지금 이 모양이 아니에요. 근데 어, 이 모양은 아니고 어, 기본적인 형태가 되어 있을 때 그때 이렇게 밭전자로 째는 것을 방비하는 정수입니다. 다음에 또 대국할 때 그 모양이 나오면 어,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, 이 돌은 쉽게 잡힐 돌이 아니죠. 음, 네, 여기서도 기본 행마죠. 어, 자, 이것도 탈출을 할 때 요렇게 받게 된다면 어, 치받고 어, 요렇게 한 칸을 띄면 이게 나오기가 조금 빡빡합니다. 끊어지는 약점이 지켜야 되는데 조금 고생을 하죠. 그래서 이 위쪽으로 탈출을 하기 위해 이렇게 치받아야 되고, 그 이, 이거 또 가만히 놔둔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여기서 들어가는 것은 요 돌려치기를 당하고 아직 못 살아있죠. 한 번 더 놔야 살아갑니다. 그래서 활용 안 당하려고 그냥 따낸 겁니다. 선수를 잡기 위해서. 근데 이때도 흑이 손을 뺄 수가 있어요. 어, 근데 다음에는 늘어가는 것이 아니라 뛰어서 행마를 할 수도 있겠죠.
지금 흑은 계속 이쪽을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이 돌은 쉽게 잡힐 돌이 아니죠. 어, 나머지는 네, 볼 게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 대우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